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숑입니다. 오늘은 빗핀 이용한 올림머리 만들어 볼게요. 쉽고 예쁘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준비했고요. 그리고 운동할 때 하셔도 너무 좋아요. 짱짱해서. 그래서 머리 반으로 나눠줄게요. 반으로 나눠서 손으로 빗질 해주시면 되고요. 손으로 빗질 하신 후에 머리 그대로 잡아서 느슨하지 않게 짱짱하게 비틀어 줄게요. 비틀면서 한 바퀴 돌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비틀면서 비틀면서 그대로 한 바퀴 돌려줄게요. 돌려서 이거 최대한 돌려준 머리 가까이 풀리지 않게 가까이 잡아주시면 되고요. 밑에 머리는 반씩 나눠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머리 하나로 이렇게 모아서 잡아주려다 보면 처음 비틀어준 머리가 손에서 놓쳐서 완전히 놓쳐서 풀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반씩 나눠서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이제 머리 하나로 모은 상태에서 비틀어 줄게요. 비틀면서 최대한 느슨하지 않게 짱짱하게 비틀면서 처음 돌려준 머리, 반만 나눠서 돌려준 머리 밑으로 갈 수 있게끔, 요 밑으로, 위에가 아니에요. 밑으로 갈 수 있게끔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느슨하지 않게 짱짱하게 돌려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 머리 길이에 따라서 횟수 반복해서 돌리다 보면은 이렇게 처음 반만 나눠준 머리만 이렇게 위로 튀어나와 있는 거를 이렇게 느끼실 수가 있어요. 손으로. 그래서 요 부분만 그대로 잡아서 이렇게 두피 가까이 붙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위쪽으로 그대로 두피 가까이 붙여서, 붙여서 끝머리는 최대한 느슨하지 않게 당겨주셔야지 머리 빠지지 않겠죠. 이제 빗핀 이용해서 고정해 주실 때 고정하는 위치는 여기 두피 가까이 붙인 머리만 위쪽에만 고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살짝 여기 반만 잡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반만 이렇게 잡아서 그대로 두피 가까이 최대한 넣어서 그대로 약간 꺾어주시는 거예요. 꺾어서 두피 가까이 빗핀을 붙인다고 생각하면서 그대로 손바닥으로 밀어 넣어주시면 돼요. 물론 이제 올림머리는 이렇게 고정하다 보면 매끄럽게 이렇게 빗핀이 들어가지 않을 때가 있어요. 당연히 이렇게 짱짱하게 비틀어준 올림머리에선 당연한 거고요. 이렇게 살살 넣다 보면 이렇게 들어가니까 짱짱하게 이렇게 조절하는 것도 너무 두피 아프시면 조절하면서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한 번 더 하는 이유는 요거 반만 돌려준 머리를 조금 더 빼면은 또 약간 꾸안꾸 스타일의 다른 느낌이 나올 수 있으니까 응용해서 만들어 보시라고 제가 요거는 대충 만들어 볼게요. 머리 이렇게 비틀어준 부분을 조금 더 빼셔도 돼요. 요거보다 더 빼셔도 되는데 이때는 이제 층진 머리가 삐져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조절해주면서 해주시면 돼요. 나머지 방법은 다 같아요. 근데 이거 빼주는 길이에 따라서 또 모양이 다르게 나올 수도 있어서 이렇게 머리 길이에 따라서 그대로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만 두피 가까이 붙여주시면 돼요. 그러면 조금 더 모양이 훨씬 더 길쭉해지고 커진 느낌이 들 거예요.
이때 빗핀 이용해서 마찬가지로 너무 위쪽 이렇게 두피 가까이 붙인 머리만 안 잡으셔도 돼요. 반만 그대로 잡는다고 생각하시고 옆머리 그대로 잡아서 비녀를, 빗핀을 그대로 두피 가까이 붙여서 쭉 밀어서 고정해 주시면 돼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남은 시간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